2. 가정은 참사랑의 훈련도장. 천주주의라는 것은 몸과 마음을 합한 후 하나님의 사랑의 본체가 되는 가정을 이루어 그 이념을 영계와 육계에 연결시키는 주의입니다. 천주의 주자는 집주자입니다. 집주. 그래서 천주주의란 말을 쓰는 것입니다. 천주는 무형세계와 실체세계를 합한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와 어떤 관계가 있느냐? 우리에게는 가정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가정에서 하나 되지 못하고서는 천주주의와는 상관없다는 것입니다. 가정이 천주주의를 완결시키는 최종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평화의 노래를 부르지 못하고 행복을 찬양하지 못하는 사람은 지상에서나 영계에 가나 불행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은 영원히 계속되는 것입니다. 사랑은 최고 원망이므로 만민이 쌍수를 들고 상속하고자 합니다. 그 사랑을 남겨놓음으로써 영계에서도 당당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한 사랑을 완수할 수 있는 곳이 가정입니다. 가정을 통해 천국으로 간다는 것은 곧 사랑의 일체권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늘이 있으면 땅이 있을 것이요. 하늘과 땅이 있으면 이것을 상징하는 남자와 여자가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입체적인 면에서 하나 될 수 있는 심정적인 기준은 가정입니다. 이 가정은 목적 세계를 위한 절대적인 기준으로 어떠한 과정도 뚫고 나갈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새로운 역사, 새로운 세계, 새로운 천주의 기반이 닦아진다는 것입니다. 가정을 중심으로 천주주의를 이루어야 합니다. 천주는 하늘 땅을 총합한 것입니다. 하늘 땅은 인간에 있어서 몸 마음과 같습니다. 몸과 마음이 하나 되어야 합니다. 하나의 주체가 있으면 하나의 상대가 필요한 것처럼 하나의 남자에게는 하나의 여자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하나 되는 것이 가정입니다. 한 가정은 사회의 윤리적 기반이며 인간 세계에서 가장 본이 되고 근원적이고 일차적인 조직입니다. 이러한 가정에서 사랑이 최선의 가치 기준이 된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가치는 무엇에 두어야 되느냐 할 때에 이상 세계에 두는 것이 아니라 이상 사람에게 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계를 사랑하려면 사람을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방법은 남자가 여자를 사랑하듯이 여자가 남자를 사랑하듯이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려면 하나님의 심정을 닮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정은 세계에 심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세계인을 사랑해야 합니다. 거리 관계로 사랑하지 못하겠으면 그 나라를 사랑하고 종족을 사랑하고 가정을 사랑하고 부모를 사랑해야 합니다. 그것은 부모는 하나님, 부부는 아담과 해와, 자녀는 세계 인류를 대표한 입장이기 때문입니다. 이상세계가 뭐예요? 이상적이 되려면 단색보다도 알락달락한 것이 이상적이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오색인종이 하나가 돼가지고 사는 것이 이상적이겠어요? 오색인종이 각자 사는 것이 이상적이겠어요? 다 같이 한데 어울려 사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안 돼 있는 것은 뜯어 고쳐야 됩니다. 레버런 문이 나와서 이런 것을 뜯어 고치는 것을 하나님이 싫어하겠어요? 좋아하겠어요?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후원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서 그 부모의 전통을 계승해서 인류를 사랑하는 하늘 가정적인 이 심정 유대를 어떻게 확대하느냐 하는 여기에 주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 나이 많은 할머니 할아버지 좋아하는 사람 손들어봐요. 그럼 좋아하지 않는 사람 손들어봐요. 안 드는 사람이 많다고요. 여러분들 한 500살 난 할머니 할아버지 갖다 맡기면 어떻게 할 테야? 그래도 좋아요? 나이 많을수록 더 좋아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좋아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이 세계에서 제일 나이 많은 할아버지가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 안에 있는 나이 적은 할아버지나 아저씨나 아들이나 할 것 없이 다 사랑해야 됩니다. 즉 하나님의 가정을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 가정에는 일본 사람이나 한국 사람이나 미국 사람이나 어느 나라 사람이든지 다 들어가는 것입니다. 인종차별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가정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 차별이 없어야 이상세계가 아닙니까? 만일 부모의 사랑을 받은 자녀가 밖에 나가서 아버지 어머니 같은 분을 만나면 그들에게 아주 친근함을 느낄 것이며 이야기하고 싶고 도와주고 싶을 것입니다. 또한 형제 자매지간에 아름다운 유대를 가진 사람이 사회에 나가면 주위의 이웃과 더욱더 친밀한 관계를 가질 것이며 잘 어울릴 것입니다. 형제 자매와 잘 지내는 사람이 밖에 나가 이성과 교제할 때 매우 자연스러울 것입니다.
유교적인 또는 불건전한 감정을 갖지 않고 형제 자매 같은 감정을 갖게 됩니다. 지상천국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한 이러한 사랑의 관계를 진정 경험할 수 있는 가정을 말하는 것입니다. 건전한 가정생활이란 조부모, 부모, 자녀를 가지고 생활하는 것을 말합니다. 만일 한 세대가 없다면 이 가정은 불구와 같습니다. 여기서 이상 가정을 이루면 그 한 가정은 지상 천국을 이루는 벽돌로서 봉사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이상 가정을 지상에 이루어야 할 사명을 갖고 있습니다. 조부모의 깊은 사랑을 향유하는 자녀가 사회에 나오면, 예를 들면 그가 뉴욕의 거리에 나오면 웃어른에게 아주 친근감을 갖게 될 것이며 웃어른은 그들을 자기 손자같이 대할 것입니다. 어떻든 서로 이야기하고 싶고 친근감을 갖게 될 것입니다. 가정에서 조부모를 섬기던 젊은이는 도움이 필요한 웃어른을 보면 쫓아가서라도 도와줄 것입니다. 아버지, 어머니, 부부, 자녀로 형성된 가정은 세계의 축소체입니다. 가정적 사랑을 확대해서 모든 사람을 사랑해야 하는 것이 인류가 살아가는 길임을 알아야 합니다. 나이 많은 사람은 할아버지 할머니같이, 중년은 아버지 어머니같이, 나보다 조금 나이가 들어 보이는 사람은 형님 누나같이, 적어 보이는 사람은 동생같이 생각하고 사랑해야 합니다. 그래서 참사람이란 부모와 연령이 비슷한 사람은 부모같이 생각하고, 형님과 연령이 비슷한 사람은 형님같이 생각하고, 누이와 비슷한 연령의 사람은 누이같이 생각하고, 이렇게 전부 다 자기 가족같이 생각하며 세계적인 모든 장벽과 경계선을 초월해서 인류를 사랑할 수 있는 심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래야만 진정으로 아버지 어머니를 사랑할 수 있는 자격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가더라도 그 모든 사람이 남이 아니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식구라도 생각해야 합니다. 나이가 많으신 노인들을 보게 되면 자기 부모같이 생각하고 그들에게 슬픈 일이 있으면 그들을 붙들고 같이 통곡할 수 있는 마음이 언제나 있어야 합니다. 참된 가정은 자기 어머니같이 아내를 사랑하고 위하며 자기 아버지같이 남편을 위하고 사랑하며 동생 오빠같이 서로를 사랑하는 곳입니다. 그 다음에는 하나님같이 자기 아내를 사랑하고 하나님같이 자기 남편을 사랑하고 존경하는 세계가 이상 가정이 사는 천국입니다. 이러한 전통이 이 지구상에 세워져야 합니다.
자기 동생이나 오빠를 버릴 수 없습니다. 자기 어머니도 버릴 수 없습니다. 아무도 버릴 수 없습니다. 그러니 이혼이라는 말은 있을 수 없습니다. 남편은 아버지 대신이요 오빠 대신이기 때문에 아버지를 버릴 수 없고 오빠를 버릴 수 없으니 아내도 남편도 버릴 수 없습니다. 그러한 사랑을 품고 세계를 사랑해야 합니다. 아버지 같은 연령의 사람을 보게 되면 아버지같이 사랑하고 어머니와 같은 연령을 가진 사람은 어머니같이 사랑해야 합니다. 여러분, 가정이 왜 좋습니까? 그것은 부모님의 사랑을 중심 삼고 자유활동의 기지가 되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자유스럽게 활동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무리 보기에는 초라해도 빛나는 사랑의 핵을 지닌 그런 내적인 인간으로 이루어진 사회가 되었을 때 하나님이 자유롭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어느 집에 손님으로 가면 부자연스럽지요? 왜 그래요? 그것은 사랑의 인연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인연이 사방성을 갖추고 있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어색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인격의 길입니다. 통일교회에서는 천국은 종족권 내에서부터 이루어진다고 봅니다. 할아버지를 중심하고 부모와 형제가 하나 되며 사촌과 육촌까지 하나로 연결될 때 완전한 3대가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종족권의 사랑이 땅에 세워져서 하나님과 하나 된다면 모든 세계는 하나님과 일치되는 사랑의 세계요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여자가 시집을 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할아버지나 시아버지는 하나님의 대신 자리이고 남편 대신 자리이니 사랑으로 모셔야 합니다. 또 시동생이나 시누이와도 사랑으로 화목해야 합니다. 이런 사랑의 관계가 사회로 확대되고 민족과 국가 세계로 확대된다면 이 세계는 죄악과 전쟁 대신 평화와 사랑으로 가득할 것이니 그 세계가 바로 하나님의 이상이 실현된 하나의 천국이요 이상세계입니다. 이 우주의 중심은 어디에 있느냐? 가정에 있습니다. 참된 사랑이 정착할 수 있는 기지는 어디냐? 여러분이 살고 있는 여러분의 가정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래의 가정은 우주애를 장악하고 우주의 보호 양상을 체득하면서 우주의 권을 확대시켜 가정을 넘어 국가를 사랑하는 애국의 길을 가야 하고 나아가서 민족과 국가를 넘어 세계를 사랑하는 길로 가야 합니다. 가정을 사랑하는 사람을 효자 또는 열녀라고 하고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을 애국자라 한다면 세계를 사랑하는 사람을 무엇이라고 하느냐? 그 사람을 바로 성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정의 중심이 되는 분으로서 이 세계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야 합니다. 축복 가정은 하나님의 나라를 연결시킬 수 있는 가정이 되도록 노력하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대신해서 위하는 생활을 하는 데서부터 종족이 벌어지고 민족이 벌어지고 국가가 형성되고 세계가 형성됩니다. 그래서 가정은 하나님을 중심한 세계를 형성하는 책임을 다 해야 합니다. 선생님을 중심한 통일교회는 하나의 종족과 같고 하나의 민족과 같은 것입니다. 오색인종이 합해서 단일 민족을 형성하여 세계를 누구보다도 위할 수 있는 국가를 형성하는 것이 통일교회의 목적입니다. 그것이 선생님이 하려 하는 목적이요, 하나님이 선생님을 통해서 이루려고 하시는 목적입니다. 가정이란 인류애를 교육하는 대표적인 수련소입니다. 심정의 중심을 세우는 대표적인 광장입니다. 거기에서 서로 신뢰하며 행복한 생활을 영위하면 전 우주의 중심으로 서게 되고 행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상권의 시작입니다. 사랑이 없이는 아무런 존재의 의미도 없습니다. 가정은 천국을 이룰 수 있는 교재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할아버지와 같은 연령의 사람을 자기 할아버지같이 사랑하면 그 사람은 천국에 가게 돼 있습니다. 부모와 동년배 사람을 자기 부모와 같이 사랑하면 만국 공동으로 영계도 경계선이 안 생깁니다. 아들, 딸 연령같이 만국의 젊은 사람들을 자기 아들, 딸이라 생각할 수 있는 마음만 가지면 천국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 천국에 12 진주문이 있고 방향이 있지만 어디든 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가정이라는 것은 천국 전체에 인연 맺게 하는 교재입니다. 즉, textbook이란 것입니다. 가정에 있어서 부모는 종적인 축을 완전히 계승하고 거기에 맞춰야 합니다. 그 다음에 부부는 축의 횡적으로 90각도를 맞춰야 합니다. 그 기준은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의 축의 자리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축을 중심 삼고 가정은 조그마하지만 종족, 민족, 국가, 세계는 점점 더 큽니다. 사랑의 축을 중심 삼고 확대하게 되어 있습니다. 확대 축소의 인연관계를 전부 사방으로 확대시키는 데서 이상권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세계를 하나 만들기 위해서 내가 하는 것이 축을 바로잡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방향 설정을 하기 위해서는 사상적 왕자의 자리를 점령해야 합니다. 점령하는 데 있어서 강제가 아닌 사랑으로 소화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하늘나라의 주권을 대신한 입장임을 알아야 합니다. 부모는 주권을 대신하는 것이요, 자녀는 국민을 대신하는 것이요, 물질은 그 나라의 땅을 대신하는 것이기 때문에 부모에게 효하는 것이 나라에 충하는 것이요, 부모에게 효하는 것이 성인의 도리를 다하는 길과 통하는 것입니다. 지금 가정이 별의별 추태스러운 것의 기원이 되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가정이 거룩한 터전이 되기를 바라면서 나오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타락권 내에 있는 부패된 가정을 수습하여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이 땅의 가정들이 파손되고 있지만 그 가정들을 부정할 수 없는 입장에 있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